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우리 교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고자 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믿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이웃을 유익하게 하며 우리도 복을 받게 도우소서. 성령의 인도하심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약속하신 메시아 그리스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어, 바로 구약에서 어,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어떻게 오시게 되었는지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셨는데 첫 번째로 동정녀, 즉 남자를 알지 못한 처녀에게서 어, 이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나셨습니다. 십팔 절에 보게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랬어요. 여기 보게 되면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예전 성경에는 정혼했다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의 약혼, 정혼은 우리나라의 약혼과 비슷하지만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정혼은 이제 유대인들의 신랑 신부가 서로 동의를 얻은 상태에서 정혼하기로 합의를 합니다. 그리고 이 정혼식을 갖는데 신부 측 집에서 정혼식을 가져요. 정혼한 예비 신랑과 또 예비 신부는 뭐 정혼의 증표로 잔에 담긴 포도즙을 함께 마신다고 합니다. 이렇게 결혼을 약속한다라는 차원에서 우리나라의 약혼과 비슷하지만 또 차이가 있는데, 유대인들의 정혼은 법적으로 이제 효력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약혼을 했어도 부부는 아니죠. 그냥 결혼만 약속한 거고 또 반드시 결혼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유대인들의 약혼, 정혼은 그 순간부터 두 사람의 혼인 관계가 성립한 거예요. 이들은 부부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반드시 이제 결혼해야 되는 거죠. 결혼식을 해야 됩니다. 이, 이것을 파기하려면 법적인 절차를 밟아야 돼요. 근데 또 특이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정혼을 했으면 서로 동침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신랑 신부는 일 년이나 이 년 동안 서로 이제 다시 신랑은 집으로, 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고 신부는 그냥 그 신부 아버지 집에서 결혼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은 이제 대략 일 년 동안 신부를 데려와 살 수 있는 처소를 마련을 하고 신부는 정혼 기간 동안 결혼 생활에 필요한 물품들을 준비해요. 그래서 일 년이 되면 신랑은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제 신부를 데리러 가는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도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른다라고 그러한 차원이 이제 정혼을 해놓고 모든 준비를 다 해놓고 신랑이 이제 신부를 데리러 오는 거예요. 그 저녁 때. 어, 이렇게, 어, 정혼을 하고 이제 약혼을 하고 따로 떨어져 살기 때문에 이들은 임신할 수가 없습니다. 동침하지를 않거든요. 근데 따로 떨어져 사는 그 정혼 기간 동안에 마리아가 잉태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편 요셉은 이 마리아가 부정을 저질렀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리아와 정혼을 취소하기로 이렇게 마음을 먹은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 사자, 하나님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났어요. 마리아가 부정하게 잉태된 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보게 되니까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동정녀, 처녀죠.
요셉과 동거하기 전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어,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성령으로 잉태됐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잉태됐다라는 것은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성령이 주관하심으로 말미암아 직접적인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남자의 씨가 없이 그리스도께서 동정녀의 뱃속에 잉태되신 거예요. 그래서 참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잉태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잉태의 장본인이 요셉의, 요셉이 아니고 성령님이시라는 거예요. 성령님에 의해서 잉태되셨다라는 거죠. 성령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기적적으로 잉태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보통 생육법을 통해서 남자와 여자가 한 몸이 되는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잉태되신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남자 없이 마리아의 몸에 잉태되셨다라는 거예요. 이때 아주 주의할 것은 성령께서 그럼 남자의 역할을 했냐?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참람한 이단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령이 요셉의 역할을 했다 막 이렇게 하는, 절대 아닙니다. 이것은 이제 성령으로 잉태 되셨다라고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께서 직접적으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기적적으로 인간의 보통 생육법 없이 이제 잉태되셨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사람의 영혼과 육체를 가지신 참 사람이 된 거죠. 성자 하나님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에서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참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 되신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동정녀에게서 어, 잉태되어 나실 것은 이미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예언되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게 되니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여자의 후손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뱀의 머리를, 사탄의 머리를 깨뜨리고 그 사탄의 종노릇 하는 자들을 구원하시고 사탄을 지옥에 멸하실 그 구원자는 바로 여자의 후손이다. 여자에게서 날 것이다 라는 것을 이미 창세기 삼 장부터 말씀을 하셨고, 또 오늘 본문 읽은 곳에서 이십삼 절에 보게 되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라고 이렇게 예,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령에 의해서 동정녀 마리아에 잉태되신다라는 것은 이미 구약의 창세기 삼 장부터 그리고 뭐 이사야를 통해서 분명히 이렇게 말씀이 되어진 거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은 뭐 갑작스럽게 우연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이루어진 거죠. 바로 이분이 그 마리아에게서 나신 그 예수님, 그분이 그리스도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 어, 다라고 이렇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또 동정녀 탄생의 그 또 의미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죄가 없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건데 이것은 또 다음 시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이 땅에 오셨는지, 그리고 무슨 말씀을 하셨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 우리 스스로는 알 수 없는데 성경에 기록하여 주셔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게 도우시고 믿고 생명길, 천국길을 걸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항상 믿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시고 복된 주일 오고 가는 발걸음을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어, 예배를 드릴 때에 마음과 뜻과 정성과 목숨을 다해서 감사함으로 예배드리게 도우시고 이러한 우리들에게 은혜 내려 주셔서 영육이 강건해지게 도와주옵시고 서로 믿음 안에서 사랑하고 또 의지하고 또 격려하고 힘을 북돋아주는 복된 믿음의 교제 나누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성경이 알려주는 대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의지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